자, 오하요! 반갑습니다. 여러분들 오늘의 할 컨텐츠 바로 로구울로 돌아왔습니다. 자, 이번에 제가 뭐였지? 이제 RC를 좀만 더 모으면은 여러분 드디어 다음 단계인 카구네를 열 수 있습니다. 자, 제가 그때 여기까지 열었잖아요. 자, 여러분들은 이거 이제 애니로만 보신 여러분들은 이게 뭔지 모를 수도 있어요. 이게 원작에서 나오는 지네의 모습입니다. 제가 이걸 설명을 그때 안 했었는데 유튜브에서. 자, 니시오 잡을 때 이제 피가 어느 정도 저는 있잖아요. 700 정도 되니까 이제 이런 걸로 잡는 것보다 그냥 카네키 2단계 그 검은 받고 나서 야몰이랑 싸울 때로 이렇게 쳐주는 게 좀 더 좋아요. 이게 공속이 빨라가지고 이러면 끝나요. 이러면. 이야, 빠르다. 이야, 이야. 오케이, 이러면은 오케이, 됐다. 여러분 다음 단계 할 수 있습니다. 아, 약간 기대되는데? 잠깐만. 이거는 어디서 공개를 할까? 잠깐만, 한 이쯤? 하나, 둘, 셋. 어? 우와! 쉣! 야! 애니랑 개 똑같아. 와, 평타. 오호! 오호! 오! 이거 길어지는 거, 이거 길어지는 거. 야, 이게 그래, 이게 카구네죠. 그쵸. 이게 카구네죠. 와. 여러분들, 제가 이런 느낌 좋아한다 했잖아요. 와. 그래, 카구네란 이렇게 좌우로 이렇게 길어지는 약간 이런 괴물 같은 느낌이 있어줘야 돼요. 그리고 E. 오, E가 대시 같은 느낌인 건가? E. 오, 오케이. R. 오, 그냥 이게 끝인 건가? 어쨌든 F. 오, 약간 그 3단계랑 조금 비슷한 느낌이네요. 일단 기믹도 있고 하니까 일단은 기믹을 한번 봐보겠습니다. 요, 쉣! 이거 그거 아니야. 무카데! 하면서 땅! 참고로 무카데는 지네라는 뜻입니다. 이야, 와, 이거 얼굴 이거 봐봐. 미쳤어, 이게. 와, 쉣! 와, 개쩌는데? 일단 E. 오케이, R. 오, 약간 이거는 카네키 2단계랑 비슷하네요. 그 다음 F. 오! 요, 개 비슷한데, 카네키랑? 자, 카네키 하면 뭐예요, 여러분? 스피드죠, 스피드. 야, 쪽쪽쪽. 오호, 야, 그거네. 그, 누구냐. 아, 나 갑자기 걔 이름 기억이 안 난다. 걔 누구지? 아, 시노하라, 시노하라. 시노하라. 시노하라가 정확히 맞을지 아닐지 모르겠지만, 시노하라라는 걔한테 썼던 그 기술이죠. 딱, 이렇게 딱 하면서, 무카데 하면서 F 삐비뿅 핑 하면서 1000 빼기 7은 하면서 땅 쳤던. 와, 난 진짜 하, 쩐다. 야, 이렇게 잘 만들었으니까 게임이 유명할 수밖에 없어요. 봐봐, 그냥 끝났어, 퀄리티가.
한번 이번엔 아몬 코타로 잡아보겠습니다. 내가 이겨준다. 나 핫, 뿅 뿅. 일단 빠지고 E E R. 잠깐만. 자, F 쭈쭈쭈 얘는 어떻게 막을라나? T. 오, 약간 지네가 보호하는 느낌으로. 핫, 슝. 하, 간다. 핫, 무카데. 슝슝슝슝슝슝. 야, 평. 야, 근데 야, 이거 진짜 싸우는 게 너무 너무 멋있는데? 잠깐만, 자. 이거 C로도 한번 싸워보자. 자, 평타. 야, 평타가 개사. <laughs> 평타가 개사기야. 짜짜짜짜짜짜짜짜. R로 올리고 F로 찍고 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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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지고 F로 따다당 치고 이거 하고 R로 하고 이러고. 잠깐만, 이게 아닌데, 이게 아닌데. 잠깐, 자, ちょっと待って. 잠깐 하고 F로 뿅뿅뿅뿅 하고 R로 땅 치고. 아, 잠깐만, 잘못했다. 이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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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치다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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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F로 딱 치고 들어가고 빠지고 R로 꿍 치고 이걸로 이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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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오오오 치고 홀랄랄라 타우. 오, 잠깐, 따따따따따, 잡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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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혔다. 오오호오 이러고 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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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R로 띄우고 F 들어가서 따땅 치고 이걸로 이제 이렇게 치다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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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리 나오면 좀 이렇게 빠지고 들어가다가 이걸로 다시 이렇게 들어가고. 오, 죽을 뻔했다. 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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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F로 꽝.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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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오, 클리어. 분 나왔지? 1분? 1분이면은 그래, 1분이면은 얘들 다 잡을 수 있지 않을까? 빠바바밤 빠바밤 빠바바바바바밤. 성공 성공 간다. 달려! 잠깐만. 아, 이거, 먹어 먹어. 그치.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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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오케이 오케이. 10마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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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0마리만 더 잡으면 돼. 10마리 10마리 간다. 호잇. 와, 잠깐 잠깐 잠깐. 먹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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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치고 치고. 어디 갔어? 없어. 완성했습니다. 퍼펙트 카구자. 자, 갑니다. 과연 어떤 거일지. 3, 2, 1, GO! 어? 아니, 어? 이 카네키한테 이런 게 있다고? 이거는 솔직히 좀 기대 이하인데? 왜 이건 이렇게 해놨을까? 일단은 그 아리마 키쇼랑 싸웠을 때 그 익사를 파괴한 카구자는 아니야. 그리고 두 번째 그 올크를 부셨던 그 완벽 카구자가 아니야. 그렇다고 용도 아니야. 이건 그럼 뭐야? 이거 한번 해보자 이제. 이건 뭘까? 이거 뭐야? 이야, 이야, 손 아파. 야, 이건 현실 특공이잖아.
야, 이거 만든 제작자 이 씨발. 3, 2, 1, 가자! 오케이. 잠깐만. 어? RC가 8, RC가 초기화되네. 이런 씨.